펴진 거지, 지금. 어. 자, 원이 하나 주어졌어요. 이십사 번부터 먼저 합시다. 원이 하나 주어졌는데, 왜냐면 이게 조금 쉽고 모르는 게 조금 어렵고 그러니까. 알겠습니까? 그래서 배치를 조금 바꿨다, 선생님이. 예. 자, 그래야지 여러분이 조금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삼각형이 하나 있고 외접원의 반지름이 칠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아, 외접원의 반지름 무조건 뭐다? 음흠. 사인 법칙 들어가게끔. 오케이. 다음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삼 대 일인데 삼 대 일로 놓으면 아까 어떻게 돼? B인 상태에서는 뭘 해볼 수가 없었잖아. 그지? 오케이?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물론 이제 풀 때 있잖아, 얘들아. 꼭 삼 케이 뭐 K 이런 식으로 둘 필요 없다. 아까 삼 에이 뭐 이 비 이런 식으로 알겠어요? 아니다, 둬야 되는구나. 아까 문자 B가 두 개요, 두 개. 알겠습니까? 그건 둬야 된다. 미안하다. 말 바꿨다. 그럼 얘도 어쨌든 K라고 두십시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라고, 여기가 삼 케이가 되고요. 여기가 K 대 주시겠네요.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이렇게 돼서 아는 걸 봤더니 삼분의 파이를 알고 있네요, 우리가 지금. 그지? 그러면 요게 마주보는 각, 그 다음에 마주보는 변, 그 다음에 외접원의 반지름. 그럼 완벽한 뭐가 되는 거야? 사인 법칙의 조건이 돼버린 거야. 오케이? 그렇죠, 여러분? 오케이? 예. 자, 마주보는 대각과 대변. 그럼 완벽한 뭐가 되는 거냐면 사인 법칙 되는 것이고. 그래서 고민할 것도 없이 선분 비씨라고 나와야 되겠다. 새로운 문자 만들지 말자. 선분 비씨 분의 뭐가 되냐면 사인 A를 계산을 하면 사인 A라는 건 삼분의 파이, 얘는 이 곱하기 외접원의 반지름인 칠. 그럼 선분 비씨라는 것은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하면 칠 루트 삼. 오케이. 그래서 하나 추가, 칠 루트 삼 추가했어. 구하라는 게 뭐야? 선분 에이씨의 길이인 K 구하세요. 그러면 그냥 K 구하면 되는 거네요, 뭐. 그죠? 오케이? 고민할 것도 없네요. 그죠? 예. 그냥 구하시면 되죠. 어떻게? 코사인 법칙 써서. 왜? 어쨌든 다 표현되어 있으니까. 그렇지? 어, 그래서 완전 껌이야. 그래서 칠 루트, 칠 루트 삼의 제곱에다가 구 케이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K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케이, K가 되면 육 케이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코사인 A가 코사인 육십 도가 되는 거지. 육분의 파이가 아니고 삼분의 파이. 얘가 얼마? 이분의 일. 괜찮죠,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럼 구에다가 십에다가 약분해서 정리했더니 칠 케이의 제곱, 칠, 칠에 사십구 곱하기 삼, 칠로 약분하면 칠. 그런데 구하라는 게 K제곱이었죠? 그래서 K제곱은 얼마? 삼, 칠, 이십일. 자, 사 점짜리 치고는 조금 쉬운 형태. 예.